변결정 여사는 아침 일찍 거실 창문을 활짝 열었다. 새벽부터 시작된 완벽한 청소는 이미 끝난 지 오래였다. 그녀의 손은 늘 분주했고 집안의 모든 물건은 제자리를 벗어나는 법이 없었다. 마치 자신의 삶처럼 흐트러짐 없는 완벽함을 추구하는 모습이었다. 작은 먼지 한 톨도 용납하지 않는 그녀의 성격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익히 알려진 사실이었다. 거실 탁자 위에는 방금 끓인 따뜻한 보리차가 놓여 있었다. 그때 손주 은우가 하품을 하며 방에서 나왔다. 은우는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투덜거렸다. 할머니. 또 그 커뮤니티 글 보셨어요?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은우의 얼굴에는 걱정스러운 기색이 역력했다. 변결정은 대수롭지 않게 손을 저었다. 무슨 소리니? 나는 요즘 유행하는 정보를 얻으려고 보는 것뿐이야. 그녀는 은우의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태블릿을 켰다. 은우는 한숨을 쉬며 냉장고에서 우유를 꺼냈다. 할머니가 올린 요리 사진에 누가 이상한 댓글을 달았어요. 그 집안 음식은 조심해야 한다고요. 은우의 목소리에는 미묘한 불안감이 섞여 있었다. 변결정은 그제야 태블릿 화면으로 시선을 돌렸다. 자신이 어제 올린 정갈한 한정식 사진 아래 낯선 아이디의 댓글이 눈에 들어왔다. 어릴 적 그 맛이군요. 여전하시네요. 의미심장한 문장이었다. 단순한 칭찬이라고 하기엔 무언가 묘한 기운이 느껴졌다. 그녀의 미간이 살짝 찌푸려졌다. 댓글 아래에는 다른 이들의 답글이 달려 있었다. 무슨 소리예요? 아는 분이신가요? 등의 반응이었다. 마치 오래된 비밀을 아는 사람만이 던질 수 있는 말 같았다. 변결정은 순간적으로 불쾌감을 느꼈다. 그 댓글을 본 순간 과거의 흐릿한 기억 한 조각이 스쳐 지나가는 듯했다. 그 기억은 굳게 닫힌 상자 속에서 조용히 잠자고 있던 것이었다. 그녀는 애써 그 기억을 외면하려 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언니였다. 결정아, 너 요즘 SNS에 뭐 올리고 다니니? 동네 김미순이가 네 얘기하던데. 언니의 목소리에는 걱정보다는 약간의 짜증이 섞여 있었다. 변결정은 괜스레 심장이 철렁했다. 무슨 소리야, 언니. 나는 그냥 일상사진 올린 것뿐이야. 그녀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느꼈다. 언니는 한숨을 내쉬었다. 글쎄, 미순이가 그러더라. 네가 올린 사진에 이상한 댓글이 달렸다고. 마치 너를 아는 사람처럼 말이야. 언니의 말은 은우가 했던 말과 정확히 일치했다.
변결정은 다시 댓글을 확인했다. 그 댓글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고 그녀의 마음속에 불안의 씨앗을 심고 있었다. 그녀는 태블릿을 내려놓으며 손주를 바라봤다. 은우는 여전히 심각한 얼굴로 그녀를 주시하고 있었다. 집안을 가득 채우던 완벽한 정적은 이제 묘한 긴장감으로 바뀌어 있었다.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함 같았다. 변결정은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분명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였다. 그녀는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이 특별한 하루는 어떤 암시적인 장면의 시작인 듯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변결정 여사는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다. 다음날 아침, 그녀의 완벽한 일상은 흐트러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다시 태블릿을 들었고 어제의 그 댓글을 확인했다. 그 댓글은 삭제되어 있었지만 이미 다른 게시물에서도 비슷한 종류의 비방 댓글이 이어지고 있었다. 그 집안은 원래 그래. 위선적인 사람들. 옛날 일 다 아는 사람이 보면 웃을 일 등 악의적인 내용들이었다. 그 댓글들은 변결정의 완벽주의를 비웃는 듯했다. 그녀의 손은 분노로 떨렸다. 그때 은우가 할머니의 표정을 보고 걱정스럽게 다가왔다. 할머니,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이건 명예훼손이에요. 변결정은 고개를 저었다. 나는 이런 일에 신경 쓸 시간 없어. 무시하면 그만이야. 그녀는 애써 침착하려 했지만 이미 마음은 들끓고 있었다. 그러나 은우는 할머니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는 할머니의 손을 잡고 강하게 말했다. 안 돼요. 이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할머니의 명예가 걸린 문제라고요. 은우의 단호한 태도에 변결정은 결국 마음을 바꿨다. 그녀는 법적 대응을 결심했다. 은우는 검색을 통해 평판이 좋은 이 변호사를 찾았다. 이 변호사는 차분하고 냉철한 인상의 중년 여성이었다. 변결정은 이 변호사에게 그간의 상황을 설명했다. 이 변호사는 주의 깊게 듣더니 자료를 검토하기 시작했다. 이런 종류의 악성 댓글은 빠르게 확산될 수 있습니다. 신속한 대응이 필요해요. 이 변호사는 단호하게 말했다. 며칠 후 사건은 예상보다 빠르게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지역신문과 소규모 온라인 매체에서 변결정의 명예훼손 고소 사건을 보도하기 시작한 것이다.
70대 주부. 악성 댓글의 법적 대응이라는 자극적인 제목들이 난무했다. 최 기자라는 젊은 기자가 변결정에게 특별한 연락을 해왔다. 그는 이 사건에 깊은 관심을 보였다. 변결정 여사님의 사건은 단순한 명예훼손이 아닌 것 같습니다. 혹시 과거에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요? 최 기자의 질문에 변결정은 순간적으로 말을 잃었다. 그의 질문은 잊고 싶었던 과거의 한 부분을 건드렸다. 언니도 걱정스러운 얼굴로 변결정에게 전화를 걸었다. 결정아. 기자들이 집 앞까지 찾아왔어. 도대체 무슨 일이야? 네가 숨기는 거라도 있는 거니? 언니의 목소리에는 의심과 불안이 섞여 있었다. 변결정은 언니에게 솔직하게 말할 수 없었다. 그녀는 이 상황이 마치 운명적인 만남처럼 느껴졌다. 이 변호사로부터 중요한 소식이 전해졌다. 악성 댓글 작성자의 신원이 확인되었다는 것이다. 그 이름은 변결정의 머릿속에 충격적인 발견으로 다가왔다. 잊고 지냈던 이름, 잊고 싶었던 과거의 인물이었다. 이 변호사는 예상 못한 제안을 했다. 상대방이 합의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 사람과 직접 만나서 이야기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변결정은 혼란스러웠다. 이 모든 상황이 너무나 긴급하게 돌아가고 있었다. 그녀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변결정 여사는 이 변호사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악성 댓글 작성자와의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녀는 진실을 파악하기 위해 직접 움직이기로 했다. 며칠 후 1심 재판 결과가 나왔다. 이 변호사로부터 걸려온 전화는 그녀의 기대를 산산조각 냈다. 변결정 여사님, 안타깝게도 1심에서 패소했습니다. 이 변호사의 차분한 목소리는 변결정에게는 마치 천둥소리처럼 들렸다. 그녀의 손에서 전화기가 떨어졌다. 변결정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벽을 응시했다. 은우가 달려와 할머니를 부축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은우의 얼굴에는 걱정스러움과 함께 분노가 서려 있었다. 말도 안 돼. 내가 졌다니. 변결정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다. 언니도 소식을 듣고 달려왔다. 결정아, 내가 그럴 줄 알았다. 괜히 일을 키워서 이게 뭐야. 언니의 질책은 변결정의 마음에 비수처럼 박혔다. 이 변호사는 변결정의 집으로 찾아왔다. 그녀는 차분하게 패소의 원인을 설명했다. 상대방은 자신들이 주장하는 내용에 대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특히 여사님의 과거 행적에 대한 증언이 불리하게 작용했어요. 변결정은 충격에 휩싸였다. 잊고 싶었던 과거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이다. 이 변호사는 전문가 자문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좀 더 깊이 진실을 파악해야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명예훼손이 아닐 수 있어요. 그녀의 말은 변결정의 마음에 작은 희망을 불어넣었다. 변결정은 은우와 함께 주변 반응을 확인하기 시작했다. 동네 친구 김미순과의 대화는 그녀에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겼다. 결정아, 너 요즘 동네에서 소문이 안 좋더라. 옛날 이야기까지 들먹이면서 말이야. 네가 예전에 살던 동네 사람들도 그러던데? 김미순의 말은 온라인 확산이 오프라인으로까지 번졌음을 의미했다. 변결정은 자신이 고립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녀는 과거의 진실을 파악하기 위해 자신이 예전에 살던 동네로 찾아갔다. 그곳에서 그녀는 잊고 지냈던 사람들을 만났다. 그들은 그녀에게 과거의 단편적인 기억들을 증언했다. 어떤 증언은 그녀에게 유리했지만 어떤 증언은 오히려 더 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내용이었다. 변결정은 혼란스러웠다. 모든 증언을 종합하고 진실을 파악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은우는 할머니를 위해 발벗고 나섰다. 그는 인터넷 커뮤니티를 뒤지며 악성 댓글의 출처와 확산 경로를 추적했다. 언니도 처음에는 비난만 했지만 점점 변결정을 돕기 시작했다. 결정아, 내가 널 모르겠니? 네가 아무리 완벽주의여도 나쁜 짓 할 사람은 아니잖아. 언니의 말은 변결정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들은 함께 대책을 마련하기 시작했다. 이 변호사는 항소를 준비하며 새로운 증거와 증인을 찾기 위해 노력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셈이었다. 변결정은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무엇이든 할 각오가 되어 있었다. 1심 패소와 함께 거액의 배상금 판결이 내려졌다. 변결정 여사는 믿을 수 없는 현실에 망연자실했다. 판결문 속 숫자는 그녀의 완벽했던 삶에 거대한 균열을 내는 듯했다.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이 변호사는 그녀의 집을 다시 찾아왔다. 변결정 여사님, 항소는 가능하지만 배상금이 너무 커서 부담이 될 겁니다. 게다가 항소심에서도 승소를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이 변호사의 말은 변결정의 가슴을 짓눌렀다. 그녀는 주먹을 꽉 쥐었다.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어요. 저는 억울합니다. 변결정의 목소리에는 절규가 섞여 있었다. 은우는 할머니의 곁을 지키며 그녀를 위로했다. 할머니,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은우의 말은 그녀에게 작은 위안이 되었다. 그러나 언니와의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다. 언니는 변결정의 집으로 찾아와 언성을 높였다. 결정아, 제발 정신 차려. 그 거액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 네 전 재산을 날릴 셈이야.
이제 그만 포기하고 합의해. 언니의 말은 현실적인 문제였지만 변결정은 고집을 꺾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명예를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두 사람 사이에는 깊은 골이 생겼다. 시간 압박은 변결정을 더욱 벼랑 끝으로 몰아세웠다. 배상금 지급 기한은 다가오고 있었고 항소 준비에 필요한 시간도 촉박했다. 외부 여론은 변결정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했다. 언론은 그녀를 고집불통 노인으로 묘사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녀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더욱 커졌다. 사람들은 그녀의 과거를 들춰내며 조롱했다. 변결정은 깊은 고립감을 느꼈다. 마치 세상에 혼자 남겨진 듯한 기분이었다. 그녀는 밤늦게까지 잠 못 이루며 고민했다. 이 변호사는 그녀에게 선택의 기로에 놓였다고 말했다. 합의는 여사님의 명예를 회복하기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항소는 막대한 비용과 정신적 고통이 따를 거예요. 이 변호사의 말에 변결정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자신의 한계에 직면했다. 완벽주의였던 그녀의 삶은 이제 산산조각 날 위기에 처해 있었다. 변결정은 식음을 전폐하며 생각에 잠겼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과연 그녀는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을까? 그녀는 자신의 선택이 가져올 결과를 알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할 수 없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아직 꺼지지 않는 불씨가 남아 있었다. 그녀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결심했다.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었다. 그녀는 진실을 밝히고 자신의 명예를 되찾아야 했다. 그녀의 결심은 굳건했다. 그녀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 변결정 여사는 마침내 최종 결단을 내렸다. 그녀의 얼굴에는 비장함이 감돌았다. 그녀는 은우와 언니를 불렀다. 나는 항소할 거야. 그리고 내 전 재산을 이 사건에 투입할 생각이야. 그녀의 말에 은우와 언니는 충격에 빠졌다. 은우는 할머니의 손을 잡고 애원했다. 할머니, 안 돼요. 그러다 정말 파산할 수도 있어요. 제발 다시 생각해보세요. 은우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다. 언니는 격분하며 소리쳤다. 결정아, 너 정말 미쳤어? 파산이라니. 네가 평생 모은 돈을 다 날릴 셈이야? 이젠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는구나. 언니의 목소리에는 비난과 함께 깊은 절망감이 섞여 있었다. 그러나 변결정은 굳건했다.
그녀는 자신의 완벽주의를 건드린 상대에게 물러설 생각이 없었다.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나는 내 명예를 되찾을 거야. 이것이 내 마지막 기회야. 변결정의 말은 흔들림이 없었다. 그녀는 이 싸움에서 물러설 수 없었다. 그녀는 모든 것을 걸고 정면 승부를 택했다. 그녀는 이 변호사에게 자신의 결심을 전했다. 이 변호사는 그녀의 용기에 놀라면서도 걱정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여사님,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 변호사의 말에 변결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이미 모든 것을 각오한 듯했다. 변결정은 자신의 입장을 공개적으로 선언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언론과의 인터뷰를 자청했다. 최 기자는 그녀의 용기에 감명받아 인터뷰를 진행했다. 저는 억울합니다. 저는 제 명예를 걸고 진실을 밝힐 것입니다. 변결정의 목소리에는 비장함과 결연함이 담겨 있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 빠르게 퍼져나갔다. 일부는 그녀를 비난했지만 일부는 그녀의 용기를 응원하기 시작했다. 동네 친구 김미순도 변결정을 찾아왔다. 결정아, 제발 이제 그만해. 너 정말 이러다 쓰러질까봐 걱정돼. 김미순의 눈빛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다. 변결정은 김미순의 손을 잡고 말했다. 미순아, 나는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 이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 도전이야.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변결정은 이제 포기 직전에 극한 도전을 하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 싸움에 임했다. 그녀에게는 이것이 마지막 기회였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건 승부를 시작한 것이다. 그녀는 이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야만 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진실을 향한 열망만이 가득했다. 그녀는 자신의 명예를 되찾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었다. 항소심 재판이 시작되었다. 변결정 여사는 굳건한 표정으로 법정에 섰다. 그녀의 옆에는 이 변호사가 자리했다. 이 변호사는 1심 때와는 달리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다. 그는 새로운 증거들을 제시하기 시작했다. 변결정은 숨겨진 진실이 드러날 것을 기대하며 숨을 죽였다. 그때 법정문이 열리고 뜻밖의 조력자가 등장했다. 최 기자였다. 그는 법정에 들어서며 변결정을 향해 고개를 끄덕였다. 최 기자는 이 변호사에게 중요한 자료를 건넸다. 변호사님, 이 자료가 결정적인 증거가 될 겁니다. 최 기자의 말에 법정 안은 술렁였다. 그 자료는 악성 댓글 작성자가 과거에 변결정의 가족과 얽힌 복잡한 사연을 담고 있었다. 단순한 비방이 아닌 오랜 앙금이 얽힌 사건임이 밝혀진 것이다. 이 변호사는 그 자료를 바탕으로 반전 증언을 이끌어냈다. 증인은 악성 댓글 작성자의 전 직장 동료였다. 그녀는 악성 댓글 작성자가 변결정 가족에게 개인적인 원한을 품고 있었음을 증언했다. 그 사람은 변결정 여사님 가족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어요. 늘 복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증인의 충격적인 증언에 법정은 경악했다. 변결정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증인을 바라봤다. 그녀는 그제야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느낌을 받았다. 최 기자는 법정에서의 증언을 바탕으로 심층 보도를 시작했다. 70대 주부 명예훼손 사건. 숨겨진 진실 드러나라는 제목의 기사는 온라인에 빠르게 퍼져나갔다. 그의 보도는 바이럴 반전을 일으켰다. 여론은 급격하게 변결정에게 유리하게 돌아섰다. 사람들은 이제 그녀를 억울한 피해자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은우는 할머니를 위해 SNS에서 적극적으로 여론전을 펼쳤다. 그는 최 기자의 기사를 공유하고 할머니의 억울함을 알리는 글을 올렸다. 언니도 변결정을 찾아와 진심으로 사과했다. 결정아, 미안하다. 내가 너무 너를 오해했어. 언니의 따뜻한 말은 변결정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변결정은 기적적인 회복의 기회를 맞았다. 이 변호사는 항소심에서 승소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고 말했다. 그녀는 다시 희망을 품을 수 있었다. 법정은 숨겨진 진실을 밝히는 장이 되었고 변결정은 역전의 계기를 마련한 것이다. 그녀는 자신의 완벽주의가 아닌 진실을 향한 끈기가 결국 빛을 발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제 더 이상 불안감이 아닌 정의를 향한 확신이 자리 잡았다. 그녀는 이 싸움의 끝이 가까워졌음을 직감했다. 그녀는 모든 것을 걸었던 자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할 수 있었다. 마침내 항소심 판결이 내려졌다. 법정은 숨막히는 정적에 휩싸였다. 판사의 입에서 원고 승소라는 말이 흘러나오는 순간 변결정 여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녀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쏟아져 내렸다. 은우는 할머니를 부둥켜 안고 함께 울었다. 언니도 변결정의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결국 해냈다. 그녀의 명예는 회복되었다. 할머니. 정말 자랑스러워요. 은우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존경심이 담겨 있었다. 언니는 변결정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결정아, 내가 미안했다. 네 억울함을 몰라줘서 정말 미안해. 변결정은 언니의 손을 잡고 고개를 끄덕였다. 오랜 갈등 끝에 두 자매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다. 이 변호사는 변결정에게 다가와 악수를 청했다.
변결정 여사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이 변호사의 얼굴에는 따뜻한 미소가 번졌다. 사후 정리는 빠르게 진행되었다. 악성 댓글 작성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문을 게시했다. 최 기자는 변결정의 승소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그녀의 용기를 널리 알렸다. 동네 친구 김미순도 변결정을 찾아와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다. 결정아, 네가 이길 줄 알았다. 정말 대단해. 김미순의 칭찬에 변결정은 환하게 웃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변결정은 큰 깨달음을 얻었다. 완벽함만을 추구하던 삶이 때로는 다른 중요한 가치들을 놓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그녀는 자신의 완벽주의가 타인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음을 배웠다. 변결정은 이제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다. 그녀는 더 이상 작은 흠집에 연연하지 않았다. 그녀는 가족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의 일상은 회복되었지만 이전과는 다른 여유와 너그러움이 더해졌다. 그녀는 매일 아침 거실 창문을 열며 새로운 하루를 맞이했다. 탁자 위에는 여전히 따뜻한 보리차가 놓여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제 더욱 따뜻하고 너그러워져 있었다. 그녀는 앞으로도 진실을 위해 용기 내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이 이야기는 진실의 힘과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다.